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에 지킨 기독교 부활절은 개인과 인류에게 가장 큰 소망과 희망을 주는 부활절 절기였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꿈과 같은 얘기요, 거짓말 같은 사실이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아니면은 믿을 수 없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불신자일 때 기독교를 부정한 바울도 뒤늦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난 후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이 절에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삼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 절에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는 말씀을 고린도 교회 교인들 가운데 부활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보내는 바울의 메시지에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삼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라고 하는 바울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한다고 하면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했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은 예수의 이 부활을 기절설, 절도설, 도난설, 환상설을 내세우며 부활을 믿지 않으려고 하지만 예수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심과 살아나심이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둘째, 성경대로 장사 지낸 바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사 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라고 하는 말씀은 꾸며낸 얘기도 아니요 엄연한 역사적 성경적 살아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셋째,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사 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했으니 신화도 설화도 아닌 진실과 사실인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대로 살아나신 것입니다. 넷째, 우리가 받은 부활 복음 그 가운데 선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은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미국의 백화점 왕이며 체신부 장관을 역임한 존 와나메이커는 육십 세 생일날 투자의 비결을 묻는 기자들에게 자신이 열두 살 때 산 성경 이 불 오십 센트에 투자한 것이 가장 위대한 투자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자들이 무엇이 당신을 성공시켰느냐라고 묻자 나는 성경대로 살아서 성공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 지낸 바 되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복음 그 가운데 우리가 선 것이니 우리 또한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다가 우리 모두 천국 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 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